안녕하세요, 안교수입니다. 자, 오늘 지에스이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자, 6월 5일 화요일자 아주 따뜻따뜻하고 화끈한 종목 중에 하나가 지에스이. 그런데 매매 잘못했으면 진짜 바로 일명 큰 손실 볼 수 있었을 거예요. 자, 그래서 이런 테마주들은 매매를 잘 챙겨 나가셔야 된다는 겁니다. 제가 매매 전략 오늘 말씀드릴 거니까 제 영상 잘 시청하시면은 다시 한번 수익을 낼 수 있는 기회를 잡으실 수 있을 겁니다. 자, 6월 5일 매매 전략 말씀드리는 지금 촬영하는 이 순간 6월 4일 화요일 11시 8분이 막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영상 속에서는요, 지에스이와 같은 강력한 테마주들, 즉 여러분들이 빨리빨리 빨리빨리 단타를 통해서 수익 낼 수 있는 급등 테마주 대해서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시는데요. 제가 영상에서 많은 것들 얘기를 드릴 건데 그 중에 top of top, 가장 그래도 안정적으로 잘 갈 수 있는 종목들을 또 sorting을 해가지고요, 급등 테마주 전격적으로 여러분들께 영상을 통해서 다 공개할 겁니다. 아시겠죠? 자, 영상 집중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그것은 안 교수를 위한 사랑입니다. 자, 영상 본격적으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죠. 자, 영상 심심하시죠? 스타벅스 한 잔 드시면서 하십시오. 문자로 스벅이라고 전송해 주십시오. 보내주세요. 그럼 스타벅스 쿠폰 무료로 다 드리겠습니다. 선착순 10분께 스타벅스 바로 쏠 거고요. 우측 중간 010-7556-8870번, 010-7556-8870번으로 스벅! 이렇게 보내주시는 분들께 선착순 10분 뽑아서 스타벅스 커피 쿠폰 드리겠습니다. 한 잔 드시면서 제 영상 시청하시면 되겠죠? 자, 지에스이 이렇게 음봉이 나온 건 뭐죠? 시작한 가격보다, 여기가 시작한 가격이다. 그쵸? 끝난 가격, 즉 종가입니다. 그게 내려와 있을 때 파란색 음봉이 나오는 거고요. 여기 위에는 뭐죠? 5480원까지 올라간 건 이건 고가. 여기가 시가, 종가가 이렇게 되면 파란색 불이 들어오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요 밑에 맨 끝에 보이죠? 요게 이제 저가입니다. 저가. 자, 이렇게 급변하고 있다는 것은 확실하게 세력들이 만지는 테마주라는 걸 우리가 느끼셔야 되고요. 특히 거래량 엄청나게 지금 터지고 있습니다. 오늘만 하더라도 4,100만 주가 터졌는데 평상시 지에스이가 터졌던 거래량을 봤을 때는 말도 안 되는 거래량이죠, 솔직히. 약 10배 이상 지금 거래가 터지고 있다는 것은 여기다가 공을 두 개를 한번 더 붙여봅시다. 그러면 1000% 거래가 지금 터지고 있는 거예요. 그만큼 강력한 상승 랠리를 위한 세력들이 제대로 달라붙었다. 자, 당연히 뭐죠? 예, 테마입니다. 테마, 석유 테마주. 아시다시피 윤석열 대통령이 스스로가 만드는 윤석열 대통령의 석유 가스 테마주를 만들어 버렸어요. 본인이 스스로 만들어 버렸습니다. 관련된 종목들이 들썩들썩하고 있다는 거죠. 자, 보시죠. 일단 지에스이부터 먼저 얘기를 좀 해볼까요? 자, 지에스이 시가 자체가 4,484원에 시작을 했고요. 고가 5,480원. 벌써 여기서부터 22%의 수익을 챙겼고요. 그런데 문제는 저가가 마이너스 4%, 종가가 마이너스 2.93%. 꼭지에 잡으신 분들이라면 오늘 하루만 하더라도 마이너스 25%의 손실 중이다. 자, 분봉 한번 보면 제대로 나옵니다. 예, 봐보세요. 분봉 지에스이. 초반에 강하게 뽑았습니다. 강하게 뽑았어요. 그리고 나서 느려져. 그리고 나서 어떻게 했습니까? 쭉 가볼까? 이런 거를 말라 죽였다고 합니다. 이렇게 말라, 이렇게 완벽하게 말라 죽여버린 겁니다. 왜? 사실 얘에 대한 실체가 없습니다. 있더라도 시추 자체가 너무 비싸기 때문에 실현 가능성이 사실은 없어요. 그리고 비단 여기만 있는 게 아니라 많이 있습니다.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있어요. 다. 아는 사람은 다 알아요. 근데 굳이 시추를 안 한 이유가 경제성이 없기 때문이에요. 팔아도 돈이 안 된다고요. 팔아도 시추한 가격, 배송료, 뭐 이런 비용들이 들어가죠. 비용이 더 커요. 판매 가격보다. 의미가 없다는 얘기예요. 근데 뭘 이걸 합니까? 아무튼 우리는 이거 테마로 형성이 되어 있으니까 그냥 매매만 잘 하시면 되는 겁니다. 별거 아니에요. 자, 그렇다면 내일 움직임 한번 살짝 예측해 볼게요. 내일도 마찬가지로 강력하게 급등이 이런 식으로 될 거예요. 이렇게 급등이 나오고 이런 식으로 마무리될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아시겠죠? 왜? 예, 다른 종목에서도 이야기 드렸지만 6월 6일 날 휴일이에요. 장이 열리지 않아요. 그래서 이때 뭐가 나올지 모릅니다. 사실 어떤 얘기 어떻게 나올지 요즘 알잖아요. 분위기. 진짜 풍전등화. <laughs> 예? 바람, 촛불 바람 속에, 아니, 촛불 속에 지금 바람이 확 언제 불지 몰라. 지금 정부가 불안해 죽겠어요. 솔직히 지금 매매를 하면서도. 그래서 내일 아마 이런 식으로 마무리가 될 확률이 굉장히 높아 보인다. 비단 근데 이 친구뿐만 아니에요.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친구들 봐보세요.
화성밸브라든지 또 동양철강, 뭐 성강 DK락이라든지 이런 종목들이 다 그렇다고요. 한국가스공사라든지 한국주철관 이런 종목들이 강력한 한방이 있을 종목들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사실 이제 제 영상을 시청하신 분들은 제가 많은 종목들 얘기하기 때문에 수익들 많이 가시겠지만, 예, 제 영상 오랜만에 시청하신 분들이거나 처음 시청하신 분들은 이렇게 급등 나오는 종목들 좀 편안하게 받을 수 있는 방법 없나? 라고 고민하시는 분들도 많으세요. 워낙 종목이 좋으니까. 그래서 제가 마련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안 교수가 또 준비한 부분들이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제 영상 자체는 우연치 않게 보고 나서도 사실 영상에서 많은 종목들을 제가 이야기를 드립니다. 그 중에서 폭발적인 상승이 나오는 것들이 거의 50% 이상 지금 나오고 있거든요. 자, 이러한 것들 중에서 특히 top of top이라고 그래야 되나? 많은 종목들 중에서 그 중에서 제일 그래도 더욱더 강력하게 상승할 수 있는 한 top 3 정도의 종목을 또 sorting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과 함께 제가 문자를 통해서, 뭐 저도 직접 안 교수도 매매를 하지만 문자를 통해서 08시 30분에 이렇게 좀 드리고 있어요. 어떤 형식이냐면, 자, 왼쪽에 보이시죠? 자, 당장 6월 5일 수요일입니다. 08시 30분에 이렇게 이벤트 무료 종목이라고 해서 뭐 종목명 대성에너지, 자, 그리고 동양철관, 화성밸브, 자, 이 친구들의 공통점 다들 아시겠지만 울산 지역에 가스가 터졌다, 그리고 석유가 터질 것이다. 예, 물론 말은 많습니다. 이게 뭐 과연 경제성이 있느냐, 없는 건 아니지만 이게 진짜 팔 수 있는 뭐 기름이냐부터 시작해서 정치적인 쇼다, 뭐 여러 가지 얘기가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누차 이야기 드리지만 그거 중요하지 않습니다. 특히 우리 주식 매매하시는 분들은 전혀 중요하지 않아요. 단지 이러한 섹터가 테마주로 형성이 되고 그 테마주로 형성이 되었을 때 많은 자금들이 이곳에 와서 매매를 통해서 가격을 오르고 내리고 이 작업을 해준다고 하면 이 안에서 우리는 정확한 타점과 저점과 고점이라고 해야 되죠. 그렇게 잡아서 수익을 내면 사실 그게 답니다. 뭐 이게 실제, 그러니까 제가 이야기 드린 거는 진짠지 가짠지가 뭐가 중요합니까? 수익을 내냐 안 내냐가 사실 더 중요합니다. 예. 특히 이 정부에서 저는 뭐 크게 뭐 기대하는 게 이렇게 많지가 않기 때문에요. 자, 아무튼 앞서 이야기 드렸던 6월 5일 가장 급등할 수 있는 여러 종목 중에 top of top, 한 top 3 정도를 제가 sorting을 해서 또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데, 대성에너지, 동양철관, 화성밸브 내일 움직임 한번 좀 보시고요. 참고로 이 종목은 제가 08시 30분에 드리기 때문에 매수 주문을 08시 30분에 딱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체결은 09시에 정확하게 체결이 될 거예요. 체결이 되고 나서 오르고 내리고 이렇게 움직임이 있겠죠? 기왕이면 처음 시작한 가격보다 가장 높은 가격에 매도를 하면 좋겠죠. 자, 안 교수 이것을 여러분들과 함께 다 공유를 하고 있습니다. 문자를 통해서 모든 것들이 이루어지고 있고요. 자, 이러한 종목들 편안하게 월요일부터 금요일장 시장이 열리는 그 순간 08시 30분에 따박따박 무료 문자 받길 원하시는 분들은요. 화면 하단에 지금 보이시는 010-756-8870번, 010-756-8870번으로요. 시초가라고 이렇게 딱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뭐라고요? 010-756-8870번으로 시초가라고 문자 딱 보내주시는 모든 분들께 지금 보여드리는 이 종목, 오늘 수요일의 경우에는 대성에너지와 동양철강과 화성밸브가 또 가장 강력한 폭등이 일어날 것으로 판단되어지고 있고, 여러분들의 계좌에 또 큰 수익을 빠르게 안내해 드릴 수 있는 종목이라는 것을 말씀드리면서, 자, 신청 방법까지 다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자, 안 교수 영상 늦게까지 시청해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요, 스벅 한 잔씩 좀 쏘겠습니다. 물론 선착순 10분에게 드리는 거고요. 문자로 스벅이라고 보내십시오. 그러면 제가 스타벅스 쿠폰 무료로 선착순 10분께 쏘도록 하겠습니다. 010-756-8870번, 010-756-8870번으로요. 스벅, 스벅 이렇게 문자 보내주신 분들께 커피 한 잔 할 수 있도록 스벅 쿠폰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늦게까지 시청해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더 좋은 영상으로 안 교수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